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베드로후서 1장 말씀 우리가 함께 보기 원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이 베드로후서의 말씀을 기록하면서 특별히 마지막 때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 마지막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1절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사도 베드로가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베드로는 어떻게 보면은 천주교에서는 초대 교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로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는데 그가 자신을 고백하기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자신을 우리와 동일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수제자인 자신과 유대인들 그리고 이방인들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똑같은 부르심을 받은 자들임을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 오늘 우리도 사도 베드로와 같은 동일한 믿음의 유산을 가진 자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까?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이 놀라운 기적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3절에 보니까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이 사도 베드로가 경험하고 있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우리도 함께 누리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안다라는 표현들, 우리가 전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안다라는 것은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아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사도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믿는 자가 이 보배로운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며 이 땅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하나님을 우리 마음으로 인격적으로 알게 될 때에 우리는 사도 베드로와 같은 능력 있는 삶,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늘로부터 오는 그 모든 복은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멘. 지식이 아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것 또한 하나님을 아는 것에부터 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인격적으로 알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능력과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은요, 우리 스스로 개발해내거나 우리 스스로 가지는 능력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돌을 닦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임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친밀함 가운데 나아가게 되면 오늘의 삶 가운데 이 풍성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통해서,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두 가지 일어나게 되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풍성하게 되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놀라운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을 누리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게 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가운데 가족과 이웃들을 향한 그 사랑의 풍성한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특별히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알기 원합니다. 그래서 위로부터 부어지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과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진정한 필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열매를 누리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의 필요한 모든 선물을 주셨다고 해서 그 선물을 온전히 누리는 것은 자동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선물을 제대로 사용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 베드로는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을 이야기하면서 그 약속 앞에서 열심히 그것들을 향해 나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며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축복이 무엇입니까? 4절에 보니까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자, 이 유익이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고 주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우리 삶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풍성한 열매들이 맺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풍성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거기에 나타나는 열매들이 무엇입니까? 7가지 열매를 이야기하죠. 덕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형제우애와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덕은 무엇입니까? 도덕적인 견고함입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옳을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강한 내적 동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덕스러운 사람을 이야기하면 어떤 우유부단한 사람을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덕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강한 내적 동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명령을 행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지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지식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세워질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올바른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절제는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말고 그 어떤 것으로도 자신을 지배하지 않게 내버려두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절제하는 것이죠. 인내는 삶이 힘들 때에 이 세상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의 힘겨운 상황 가운데 언제나 믿음을 지키고 그 자리를 지켜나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경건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고 다른 하나는 사람을 향해, 이웃을 향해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혼을, 이웃을 존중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경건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형제우애는 모든 이웃을 가족처럼 사랑하고 섬겨주는 것. 사랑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아멘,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보여주신 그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베드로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이 덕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형제우애와 사랑이라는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생명과 능력을 주시지 않고 이것을 행하라 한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시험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감으로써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거룩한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진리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알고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인 열매를 맺으며 진리 안에 설 때에 우리는 이 마지막 때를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베드로는요, 이 마지막 때의 혼란, 이 마지막 때에 다가올 혼란을 분명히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이 혼란스러운 시대 가운데 진리 안에 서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지막 때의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진리를 떠나서 허탄한 것에 눈을 돌릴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거짓된 진리는 무엇입니까? 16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교묘히 만든 이야기는 신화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비밀스럽고 신비한 것, 우리는 그런 것에 항상 마음이 끌리죠. 문제는 교회에도 이런 여전히 신비한 꿈에 신기한 이야기에 솔깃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할 때보다 어떤 신비한 것, 그런 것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계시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셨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미 우리가 진리를 소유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아멘. 우리에게 이미 진리가 주어졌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세상의 신비한 것, 뭔가 혹하는 것에 관심을 두지 말고 진리 안에 서 있을 때에 우리 마지막 때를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참된 진리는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17절 18절에 보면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변화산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진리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그분의 진리를 사람의 모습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셨고 그 진리를 사도들을 통해 예언의 말씀, 그 성경을 통해서 기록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19절에 보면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주의한다라는 표현, 그 뜻을 깨닫기 위해 헌신한다라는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진리를 찾으려고 더 이상 꿈이나 신비한 이야기를 찾아다닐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진리를 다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진리를 보이셨고 모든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그 진리 안에 서 있을 때에 이 마지막 때에 우리를 혼미하게 하는 이 세상의 잘못된 진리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는 그 놀라운 역할을 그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21절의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가치관의 혼란이 극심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성경을 깊이 있게 공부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언의 말씀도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안에 우리의 삶을 세워나갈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이 아무리 혼탁하고 어지럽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요 혼란스러운 시대입니다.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세상의 가치관과 도덕은요 점점 더 혼란스럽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는 더 혼란스러운 가치관에 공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마음 깊이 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께 생명이 있음을, 그분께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과의 풍성한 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분의 생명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될 때에 그 열매를 누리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리 안에 서 있을 때 우리는 이 마지막 때를 넉넉히 승리하는 복된 교회와 성도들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진리의 말씀 안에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진리를 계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 안에 더욱더 굳건히 설 수 있는 복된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부으시는 그 풍성한 열매를 누리며 나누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